구독자 여러분, 곽토리
우리 모두 를 불러봅시다. 하나, 둘, 셋.
곽토리야.
소리가 너무 작아요. 다시 한번 힘차게 를 불러봅시다.
곽토리
하나, 둘, 셋.
곽토리야이야이야이야이야.
별거 없다. 별거 없다. 별거 없다.
안녕하세요, 곽토리에요. 할로윈이 얼마 남지 않았죠? 저희 가게도 열심히 DP를 했지롱요. 할로윈 파티는 분장 메이크업 하는 재미 아닌가요? 피칠갑도 좋지만 반짝반짝 카와이한 앨리스 토끼 메이크업을 해봤습니다. 토끼 모자와 흰 블라우스를 장착하고 요 메이크업을 해주신 다음 손목시계를 보고 깜짝 놀라 후다닥 뛰어다니면 됩니다. 컨셉 확실하죠? 토깽이 헤드뱅잉이나 토끼 댄스도 좋아요. 할 수 있는 것이 굉장히 많은 분장이랍니다. 반짝반짝 디테일 있게 돌아온 할로윈 앨리스 토끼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 먼저 귀여운 핑크색 눈동자를 렌즈로 만들어 볼게요. 띠롱! 홍채 외곽이 핑크라 진짜 토끼 눈스러운 느낌! 사용해줄 밀가루 파데가 입자가 거친 편이라 모공 프라이머를 써줄게요. 문질문질 앞 볼과 코를 맹글맹글 문질러줘요. 피부를 쫀쫀하게 파데와 밀착력을 올려주는 크림을 프라이머 역할로 한 번 더 얼굴 전체에 발라줘요. 저는 건조해지기 쉬운 볼 쪽을 좀 더 신경 써서 발라줍니다. 희끗희끗한 게 없어지게 찹찹찹찹 열심히 문질러서 흡수해줬어요. 밀가루 얼굴용 파데를 연성해볼게요. 파데를 한 펌프, 그리고 흰색 믹스용 꾸덕이를 1:1 비율로 섞어줍니다. 얼굴에 쫑쫑쫑쫑쫑쫑쫑쫑 찍어서 탱실이 퍼프로 토도토도토도토도토도토도토 열심히 두드려줍니다. 너무 쫀쫀한 퍼프보다 물 먹고 꽉꽉 짠 동실동실한 퍼프가 좀 더 편하게 발려요. 밀착력을 높여주기 위해 픽서도 찹찹! 픽서를 뿌려주면 묻어남이 훨씬 덜해요. 앞머리랑 귀에 다 묻었어요. 이거 픽서는 왜 쓸 때마다 머리털에 더 많이 뿌려지는 걸까? 뿅! 밀가루 토리 완성! 차분차분한 톤 다운 핑크 블러셔로 미간과 눈두덩을 이어주는 쉐딩을 해줍니다. 분홍색으로 쉐딩을 싶을 수도 있지만 얼굴이 밀가루가 돼서 요것도 쉐딩으로 딱 좋아요. 눈두덩은 꼬리 쪽을 동실하게 한 번 더 강조해서 넓게 펴발라줘요. 코끝도 톡톡 감싸줄게요. 피부톤 하나로 컬러 사용의 폭이 확 달라지는 느낌이에요. 요거로 턱도 슥슥 둘러서 쉐딩까지 넣어줄게요.
오늘은 짤뚱 눈썹이 조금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털이 풍성하신 분들은 벌초하는 것도 조금 추천해보고요. 짧은 눈썹이 좀 더 귀엽고 동물스러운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일본에서 사온 국내엔 출시 예정도 없는 듯한 핑크 브로우 펜슬로 짤뚱 모양 그대로 쓱쓱 채워만 줄게요. 깜짝 눈썹은 브로우 카라로 쓱쓱 커버해서 핑크톤으로 맞춰주고 오늘의 주인공템! 많은 것을 맡아줄 레드 섀도우예요. 먼저 언더에 뿔그리를 한가득 뿌려줄게요. 무펄의 너무 pinky하지 않지만 옅게 발색하면 오렌지보다는 물탄 핑크 느낌으로 빠지는 레드 섀도우를 준비했어요. 너무 핑크도 아닌 물탄 레드로 망글망글한 게 포인트예요. 요놈을 단독 레이어드만으로 디테일한 표현을 해줄게요. 코끝도 쉐딩 잡아준 포인트를 한번 겹쳐줍니다. 언더의 정중앙은 한 번 더 터치해서 진하게 표현해 잡아주고 남은 아이들을 쭈르륵 눈물처럼 툭툭 그려줬어요. 블러셔도 요놈으로 해줄게요. 큰 브러쉬로 툭툭 얹어주고 잘 밀착되라고 파데를 발랐던 퍼프로 한 번 더 두드려 피부 속에 스미도록 발색되게 묻어주고 좀 더 작은 브러쉬로 볼 중앙을 한 번 더 터치해줘요. 좀 더 섬세한 브러쉬로 중앙에 한 번 더 터치해서 그라데이션 느낌을 왕창 내줄게요. 이제 짐승미 가득한 인중을 만들어줍니다. 코 밑에 쪼로록 토끼처럼 인중을 한 줄로 그려줘요. 언더 앞머리에서 중앙 내리막길까지 핑크 라인을 채워줄게요. 무펄의 몽실한 섀도우로만 연출해주면 빈틈이 희끗해 보일 수 있어서 경쟁이한 핑크로 메워줬죠. 브라운 아이라이너로 눈꼬리 오르막길을 쓱 그어주고 브러쉬로 쓱쓱 블렌딩해줄게요. 눈이 조금은 커 보이지 않을까요? 또롱해진 인상! 뷰러로 속눈썹을 활짝 올려줍니다. 뿌리가 활짝 젖혀지게. 마스카라를 눈앞머리 위주로 지그재그로 쫑쫑이들이 합쳐지게 발라주면 뿔그리 메이크업이 한층 활기차졌죠? 뿔그리한 브라운 털에 레드 컬러가 꼬리로 갈수록 섞여있는 속눈썹을 붙여줄게요. 좀 뭉개진 것 같아서 짐승미를 한 스푼 더 추가해줄게요. 약간 더 진한 플럼 브라운 섀도우를 이용해 인중을 하나로 깊이 있게 만들어준 다음 중앙은 레드 컬러로 풀어주면서 연결해줄게요. 깜빡 빼먹은 턱에도 레드 컬러로 블러셔를 톡톡톡톡톡톡. 너무 빨갛지 않은 죽은 버건디 컬러의 밀착력 좋은 matte lip lacquer를 문질문질 윗입술 전체를 손으로 펴발라주고 아랫입술에만 가볍게 문지르 해줍니다. 짐승미 3스푼 정도 더 추가된 느낌이죠? 입술 상과 눈앞머리에 스틱 섀도우로 하이라이터를 넣어줄게요. 핑크 펄이 느껴지는 화이트 펄 펜슬인데요.
콧대에도 발라주고 손으로 블렌딩을 해줍니다. 짐승미를 마무리해줄 시간인데요. 인중과 입술산이 만나는 포인트를 조금 더 깊숙이 파주고 양쪽 입꼬리를 째줄게요. 고어필로 갈 수도 있지만 저는 겸댕이한 느낌이 느껴지는 선에서 찢어줬어요. 여기서 입을 와구와구 째주면 조금 카와이와 호러가 섞인 느낌으로 연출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짐승 입이 완성되었으니 저의 아랫입술은 파운데이션으로 한번 가려줄게요. 입 안쪽은 진한 플럼 컬러를 한 줄 레이어드해서 좀 더 깊이 있어 보이는 짐승의 입을 <laughs> 만들어줄게요. 입으로 마무리하는 짐승 인상 완성! 어흥! 매트한 그라데이션으로 표현해줘서 포실포실한 귀여움은 느껴지지만 살짝 아쉬움이 느껴지는 곽토리. 결국 글리터를 집어들고 말았는데요. <laughs> 빵실하게 표현된 볼 블러셔의 중앙에, 그리고 또용 강조된 코 블러셔에도 가루와 육각형 입자가 어우러진 글리터를 텁텁 얹어줬어요. 육각형들이 포인트가 되면서 난반사하는 느낌이 반짝반짝해요. 글리터를 집은 이상 하나로 끝이 날 순 없습니다. 눈 밑에 띵 큐빅을 붙여주고 싶잖아요? 저런 핑크스톤이 딱 포인트가 되니까 괜히 좀 아쉬워지는 볼에 반짝반짝 트윙클 칩 모양의 글리터를 여기저기 좀 더 포인트 줘볼게요. 짠! 이렇게 할로윈 앨리스 토끼 메이크업을 완성해봤습니다. 평소엔 할 수 없는 짐승미 넘치는 입과 뽀용뽀용한 귀여운 포인트들이 피칠갑 분장과는 또 새로운 느낌으로 할로윈을 즐겁게 보낼 수 있지 않을까요? 할로윈 파티의 어둠 속에서 더 돋보일 수 있는 새하얀 앨리스 토끼 메이크업, 모두 모두 즐거운 할로윈 보내시길 바랄게요. 깜정 토끼도 준비하고 있으니까 기다려주세요. 그럼 여러분 모두 안녕!
상상을 초월하는 고된 작업 환경 속에서 묵묵히 자신의 일을 해내는 사람들. 이들은 때론 예상치 못한 극한 상황에 맞서 싸운다. 무엇보다 이들에게 직업은 인간 한계의 도전이자 치열한 삶의 현장이다. 맛을 정복하기 위한 불꽃 튀는 극한 승부의 세계에 한정된 시간 안에 최고의 맛을 내기 위한 전쟁이 시작된다.
유튜버 영산
작은 실수도 용납되지 않는 완벽을 향한 끊임없는 자신과의 싸움.
곽토리
땀과 열정을 태워 만드는 의 세계를 소개한다.
영산 유튜버.
인스타나 페이스북에서도 더 많은 소식을 받아볼 수 있어요. 놀러오세요.